동두천에서 태어난 아이는 꿈이 있습니다. 자연을 벗삼고 문화와 예술을 즐기고 캠퍼스를 거닐고 동두천에서 누리게 될 희망찬 꿈이 있습니다. 동두천은 포기하지 않고 꿈을 두드리고 있으니까요. 두드림 동두천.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에서 한중 어린이 미술 교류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두천 보건소가 심폐소생술을 비롯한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 문화원이 제2회 어화둥둥 오작교 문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둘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우리 시는 중국 삼문협시와 자매 결연을 맺고 국제청소년예술제, 홈스테이 등 활발한 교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아이들의 다양한 문화 체험을 위해 한중 어린이 미술 교류전을 기획했다고 합니다. 지난 3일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에서 한중 어린이 미술교류전이 개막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동두천시에서 주관하는 한중 어린이 미술교류전 첫 번째 전시회로 소소한 미술관 by kids라는 주제 아래 박물관 2층 로비 공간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전시회에는 중국 삼문협시 제2실험 유치원 어린이들의 미술작품 50점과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 개관기념 사생대회 수상작 23점 등 총 70여 점이 연말까지 전시될 예정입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박물관을 찾은 어린이들이 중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창작과 사고력을 넓히는 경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심정지 환자 대상 심폐소생술 시행 비율은 외국에 비해 현저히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최근 심폐소생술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면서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 동두천 보건소가 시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심폐소생술을 비롯한 응급처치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 5cm 이상으로 강하게 압박을 해주는
지난 13일 동두천 보건소에서 자동 제세동기 의무설치기관 관리 책임자 및 일반 시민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조 및 응급처치에 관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어떤 심폐소생술가 못 느끼시거나
최근 심폐소생술을 포함한 응급처치 기술은 위급 상황 시 생존율을 높일 수 있고 국민의 기본 역량 중 하나로 인식돼 관내 보건소가 시민들에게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했습니다.
했을 때 자신 있게 하지 못하거나 뭐 잘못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구급대가 오시면 병원에 이송하시면 되고요. 바로 수가 있습니다.
본교육은 명지병원 응급의학과 박치호 전문의의 응급구조 요령 및 안전수칙에 대한 이론 설명과 명지병원 응급구조사들의 심폐소생술 및 자동 제세동기
적절하게 어떤 현장 처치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의학적인 원인으로
119에 전화를 하면은 전화 상담원이 있습니다.
사용법 실습으로 진행됐습니다. 동두천보건소 예방의학팀은 11월까지 월 1회 응급처치에 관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관내 시민들의 건강을 위한 강연 및 프로그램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심장이 막 이상하게 뛰어요. 그러면 내가 판단해요.
지난 9일은 7월 칠석인데요. 동두천 문화원이 7월 칠석을 기념하고자 제2회 어화둥둥 내사랑 오작교 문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8월 9일 7월 칠석을 맞아 상패동 수변공원 및 신천 보행교 일대에서 제2회 어화둥둥 내사랑 오작교 문화제가 개최됐습니다. 오작교 문화제는 경기도 문화재단의 시군협력 문화예술 활성화 지원 사업으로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세창 시장, 장영미
오늘 이 자리에는 오세창 동천시장님 네 분을 비롯해서 시의원님,
금방 만남이 순식간에 지워버리면 금방 만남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의장, 관내외 내빈과 시민 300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풍년과 지역사회 발전을 기원하는 칠성 제례를 시작으로 헌신앙동, 동양대학교 항공비서학과 난타팀 두들 학생들의 공연과 한국국악협회 동두천지부 공연 등 다양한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그대 짠 배는 며필이나
부대 행사로는 노끈공예, 문인화 전시와 전통차 체험, 바리스타 가비사랑 회원들의 커피 시음 봉사가 마련됐으며 견우직녀 선발대회에 이어 견우직녀 퍼포먼스가 행사의 파이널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똑같이 있는 평양하면서 조심히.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